집에서 십오 분만 사용해도 어, 쉽게 집에서 두피 클리닉을 할 수 있는 라피타 더 블랙 세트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른쪽에 보이는 더 블랙이라고 적혀있는 제품은 식약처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인데요. 맥주효모 쿨링 헤어토닉 더 블랙입니다. 음, 두피 모발에 영양은 주고 시원한 쿨링감까지 주는 제품인데요. 두피에 집중적인 영양까지 공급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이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우선 왼쪽에 보이는 두피 모발 관리기 같은 경우에는 두피와 모발 관리에 탁월한 네 가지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동시 케어가 가능한데요. 갈바니 미세 전류 마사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탈모 치료제 혹은 헤어 토닉을 사용하셨을 때 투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음파 진동 마사지가 가능하고, 음, 제가 자세히 보면 음파 진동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분당 칠천오백 회의 미세 진동 마사지가 가능해서 두피를 부드럽게 자극을 활력 있게 이제 두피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활-, 활력 있는 두피에 이제 네, 부드럽게 자극을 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헤어토닉 같은 경우도 저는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음, 이 제품에는 특수 제작된 사십오 개의 두피 자극 핀이 있어요. 그래서 기기 탱크에 탈모 치료제나 헤어토닉을 투입을 해서 용액들이 두피 구석구석 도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고 이렇게 있고 이쪽을 열어서 용액을 넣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직관적인 버튼이 나와 있고요. 헤어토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식약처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제품이라고 말씀드렸고, 알러지 프리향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안심해, 안심하고 민감한 두피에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용액, 이제 용액이 분사가 돼서 모발에 묻는 그런 스프레이 타입이 아니고 두피에만 정밀하게 집중이 될 수 있는 특수 구조의 캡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변경을 해놨어요. 이게 동, 이렇게 같이 왔었거든요. 이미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멘톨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두피가 좀 더 시원합니다. 그리고 두피 건강을 위한 피에이치 약산성 제품이고 자연 유래 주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두피의 건강만을 생각한 헤어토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옆으로 돌렸다가 오른쪽으로 돌리면 열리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십오 분 동안 작동을 하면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요. 충전하는 단자는 여기에 있어요. 오 핀, 마이크로 오 핀 충전 단자고요. 밑에 사십오 개의 이렇게 두피에 마-, 마주 이제 닿는 부분 스틸 핀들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면도 있고 약간 뾰족한 느낌의 아이들도 있는데요. 한 번에 십 밀리리터까지 최대 투입이 가능한데요. 하단에 보여드렸던 사십오 개의 핀들이 두피, 두피에 밀착이 돼서 두피에만 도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깊숙하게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좋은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두피 마사지기입니다. 갈바닉 이온의 미세전류를 흐르게 하는 버튼이 있는데 플러스가 양이온, 마이너스가 음이온인데 이로운 자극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버튼들이 있어요. 왼쪽에서부터 이엠에스라고 적혀있는 것이 갈바닉 버튼이고 중간이 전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진동 마사지 버튼이고 그 옆에 동그라미가 두 개씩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 두 개도 전원 표시 램프와 충전 표시 램프, 그리고 왼쪽에 있는 두 가지가 진동 표시 램프랑 갈바닉 램프입니다.